전북원음방송 행복한 응접실 김사은입니다. 매주 금요일에는 조미애 시인과 함께하는 금요일엔 책이 좋아, 지역작가 신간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표현문학회장 조미애 시인님 나오셨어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벌써 이제 3월의 넷째 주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러네요. 네.
네, 금요일 오후에 만나니까 더 마음이 편하고 금요일에 함께하는 시간이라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매우 여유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차 한잔 하시면서 이 시간 함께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분의 작품을 만나볼까요?
네. 김경희 수필가의 산문집 당신이 빛나 보일 때, 네, 이러한 책입니다.
네. 네. 네.
아, 네.
아, 표지에 저자의 얼굴도 들어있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김경희 수필가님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아, 네. 김경희 수필가는 1982년에 대한교육연합회 세한신문사에서 수필 신인상을 받았어요. 그리고 1985년에 월간문학의 3회 추천으로 수필로 등단합니다. 예전에는 문인으로 등단하려면 3번 추천을 받아야 했거든요.
네, 그러셨죠.
네. 80년대 이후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저도 83년에 시문학에서 초회 추천을 받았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2번 추천을 받아야 시인으로 등단하는 그런 때였어요.
네. 그래서 등단이 참 어려웠던 시기였습니다.
그렇죠. 네, 까다롭고 굉장히 아주 좀 신중한 편이었죠.
네. 네.
이제 그 이후에 90년대 이후에 이제 한번 신인상으로 이렇게 등단하시고 이렇게 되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문단에 많은 등단을 빨리 하느냐 늦게 하느냐 이러한 것은 사실은 어찌 생각하면 아주 중요한 부분일 수도 있지만 어찌 생각하면 글을 쓰는 것에 있어서는 좋은 글을 쓰느냐 못 쓰느냐의 차이이지 너무 그걸 또 중요하게 여기는 것도 뭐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늦게 등단하셨어도 정말 주옥 같은 작품을 남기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럼요. 40대 이후에 등단하신 우리 박완서 선생님이라든지 그 이태준 시인이 피고 지는 데는 선우가 있대 모두가 가을꽃이다라는 그런 말씀하셨는데 제가 좋아하는 구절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연도와는 관계가 없지만 그 사이에 많은 또 작품집을 내시고 활동을 해오셨죠.
네, 맞습니다. 네, 김경희 수필가는 1980년대 이처럼 등단하시고 수필집도 정말 많이 내셨어요.
네.
둥지 안에 까치 마음, 징의 침묵, 정상에 서면 산의 강물처럼 흐르고 산이 강물처럼 흐르고 뭐 하늘 가는 작은 배 등등 수필집 많이 내셨고요.
네.
그리고 이론서도 많이 내셨습니다.
네.
문학의 이해와 수필의 길, 매화 눈 뜨는 이 아침에 이러한 이론서도 내시고요. 시집도 내셨어요. 햇살을 등에 지고 태양의 이마 그리고 시모, 시라고 하는 거기에 나무 목자를 써가지고 네.
네. 네. 네네. 시의 나무라는 뭐 직역하면 그런 뜻이겠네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시목이라는 이 시집을 보면 이제 큰 나무에 많은 가지가 있고 거기에 씨가 주렁주렁 <laughs> 매달린 그런 열매를 생각나게 하잖아요.
아, 네네.
네.
네.
제목을 다시 이렇게 눈여겨보게 되었습니다.
네.
네.
지금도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시지요?
네, 그렇습니다. 수필과 비평 편집도 하고 계시고 소년문학 주간 등으로 그동안에 문단 활동 많이 하셨고요.
네.
현재도 전북문학관 아카데미의 그 수필 창작 지도교수로 또 강의도 하고 계시고 경기신문에 칼럼도 쓰고 계시고 그렇습니다.
네. 이제 오늘 만나볼 책이 당신이 빛나 보일 때입니다. 그 작가는 또 어떤 말로 또 이렇게 일성을 하고 계시는지요?
네, 김경희 수필가는요. 읽는다는 것은 앎의 확장이요 깊이이며 철학적 뼈대를 굳히는 길이다. 그래서 나는 읽는다 고로 존재한다는 그 문장을 아주 사랑한다고 합니다.
네. 그 데카르트의 명언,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네.
그 말이 연상이 됩니다.
맞습니다.
네.
저자가 글을 쓰기 위해서는 생각이 탄생하는 것이 먼저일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해요.
네.
작가의 사상과 집념과 엄격한 태구 정신으로 이루어진 생각은 나무 같은 수필을 위해서는 나무의 나이테 같은 연륜과 작가로서의 경륜에 따른 그러한 생각의 탄생, 역사, 이게 탄생 역사죠. 이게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네. 글 공부를 하는 분들에게 상당히 지침이 될 만한 말씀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이 작가님의 수필 세계를 좀 들여다볼까요?
네, 먼저 그 이 책의 제목이 된 글이 있어요.
네.
54쪽에 있는 당신이 빛나 보일 때라는 작품인데요. 당신이 빛나 보일 때라는 작품의 일부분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네, 한번 감상을 해보시죠.
어린이 놀이터 옆 정자나무 쉼터에 걸터 앉아 어린이들 노는 모습을 본다. 손자 또래 아이들 대여섯 명이 콘크리트 의자에 가방을 얹어놓고 신나게 놀고 있다. 무슨 놀이인지 한 아이는 호루라기를 불고 다른 아이들은 도망을 치고 뒤를 쫓아가기도 한다. 사랑스러운 생명의 풋기운이 느껴졌다. 그런데 조금 놀다 어디에서 다시 모이자고 했는지 썰물같이 사라져갔다. 다른 아이가 아빠 손을 잡고 등장한다. 아이는 그네를 타고 싶은데 잘 나가지 않는다. 앞으로 걸어갔다 뒤로 밀려오는 반동을 이용해 재밌게 타고 싶은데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 아빠가 다가간다. 아들을 그네에 앉히고 그네줄을 꽉 잡게 하고서 밀어 높이 띄워준다. 아들은 소리를 지르면서 좋아한다. 얼마 후 동생인 듯 싶은 서연이가 엄마와 함께 나타났다. 엄마는 딸 서연이가 어린지라 눈 안에서 놀도록 신경을 쓰기 시작했다. 그네줄을 손으로 잡는 법도 알려주고 서연이를 발판에 잘 앉히고 조심조심 밀어주었다. 시소도 마찬가지로 조심히 앉히고 엄마는 앞자리로 가서 서연이가 천천히 떠오르게 했다. 서너 살 되어 보이는 서연이는 분홍 티셔츠, 청바지, 분홍색 운동화 차림이다. 서연이 엄마는 딸이 정글짐에서 놀 때는 그 아래에서 만약의 경우 받아주려는 긴장한 자세였다. 그래, 엄마라는 존재가 가장 빛나 보일 때가 바로 저런 순간이야 라는 마음으로 긍정의 박수를 보냈다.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는 <laughs> 문장 문장이 다 연상이 되면서 참 행복합니다.
그렇죠. 네네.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놀고 있는 장면 장면, 그리고 부모님들이 아빠가 엄마가 자녀를 보살피는, 그러면서 안전하게 놀이할 수 있도록 돌보는 이러한 모습들이 참 아름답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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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빛나 보일 때라고 했을 때 무엇을 그렇게 표현하고 싶으셨을까 궁금했는데 아, 역시 모정의 <laughs> 귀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참 따뜻한 수필이었어요.
이게 엄마라는 이름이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자신이 맡은 직분에서 최선을 다하는, 정말 온 정성을 다하는 그러한 모습이 정말 빛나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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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김 PD님께서 우리 김경희 수필가님의 내 이름이 부실이라는 그 산문이 있어요.
네. 네. 네.
이 부분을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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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일부분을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내가 쓰는 글이 호수 위를 나는 두루미의 날개처럼 너울너울 훨훨 자유롭고 부드럽게 쓰이기를 소원한다. 자연이 색깔로 시간의 흐름을 달리한다면 붓은 먹으로 사람의 마음을 형상화해준다. 그러므로 붓을 잡는다는 것은 마음을 다스리는 일이 된다. 지난날의 붓이 오늘의 펜이 된 지 오래다. 바람은 자체에 소리가 없다. 바람이 부딪히는 데에 따라서 소리가 곱기도 하고 거칠기도 하고 폭풍으로 변하기도 한다. 언론계에서 붓을 잡고 일하는 이들의 정신과 붓 또한 바람 같은 진실의 소리여야 할 것이다. 네, 마지막 줄이 아주 가슴에 <laughs> 꽝 하고 네, 언론계에서 붓을 잡고 일하는 이들의 정신과 붓 또한 바람 같은 진실의 소리여야 할 것이다는.
네. <laughs> 네, 네. 어떻게 글을 써야 할까?
네.
그 언론의 자세, 이러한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뿐 아니고 글을 쓰는 모든 사람들의 어떤 글을 쓰는 자세라고 할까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이 김경희 수필가도 이런 얘기를 해요. 글에는 그 사람의 체취가 있으며 에세이는 그 사람이 걸어온 자취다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정말 어떻게 써야 할 것인가.
네.
그리고 직필, 언론에서의 직필, 그리고 진실, 이러한 것들이 독자에게도 큰 감동을 주잖아요.
네. 예. 내 이름이 붓이니라. 이 한 대목을 낭송하면서 이게 산문인데요.
네.
마치 시 같은 운율감도 느꼈어요.
네.
글이 참 좋으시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문장 문장이 그렇게 바로 이어지는 듯 하지만 또 우리가 읽으면서도 쉬어가면서 생각하게 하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네.
네.
또 이렇게 좋은 글을 한 편 더 <laughs> 소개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김경희 수필가는 그 수필의 신을 만나고 싶다라는 제목의 글을 쓰셨어요.
네.
수필의 신. 그래서 어떤 글일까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그래 이 부분을 한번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네.
살아오는 동안에 내 길은 길 없는 길을 내면서 걸어야 했다. 때문에 몸과 마음에 상처가 많았다. 그 상처는 심리적 참적일 수도 있었다. 그런데 나는 그 상처를 보듬어주고 충분히 위로해주지 못했다. 안타까운 과거와의 관계적 그늘이 늘 아쉬웠다. 젊은 날의 내 십자가는 가족과 먹고 사는 문제였다. 밥이 하늘이라는 어느 시인의 말에 공감이 컸다. 앞뒤 재면서 폼 잡고 경력을 쌓아간다는 것은 내게 사치스러운 일이었다. 프로필 한 줄 더 올리는데 신경 쓸 만큼 호사스러운 풍류도 없었다. 밥 먹고 살기 위한 일과 가족을 위한 기도, 내일을 위한 에너지 비축으로서의 독서와 배움이 문제요 사는 이유가 되었다. 눈물 어린 눈으로 호롱불 심지 돋아가며 책 읽고 새벽 시간 생각하고 메모하며 수필의 길을 걸어왔다. 그래서일까? 불행하게도 문학의 뿌리를 잡고 목숨 걸고 씨름해보지 못했다. 해묵은 나무에서 매미같이 온몸을 다해 수필을 위해 울어보지 못했다. 문학나무의 큰 줄기로서 수필이란 잎을 무성하게 피워내지 못했고 어떤 열매를 맺어 누구를 위로하거나 독서인의 입맛을 돋우지 못했다. 그렇듯 가슴 조이며 살아온 세월이었다. 그런데 문인들 주소록에 이름이 얹힌 지 꽤 된다는 죄로 오늘 이 글을 쓰면서도 자책하며 자숙하고 있다.
이러한 글입니다.
네. 수필의 신을 만나고 싶다. 사유의 깊이가 <laughs> 무한하신 분 같아요.
네. 이 수필은 그 소제목과 함께 연작으로 쓴 수필, 본인의 수필에 대한 여러 이야기를 쭉 이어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뒷부분에 가면 그 김삿갓의 풍류와 메타포라고 해서 재미있는 글이 생명력이 길다.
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게 뭔가 재미는 끌림이고 신선함이 있다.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김삿갓의 예화도 좀 이렇게 들고 있고요.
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부분에 수필의 신을 만나고 싶은데 나는 지금껏 수필의 신을 만나지 못했다. 그렇지만 이제라도 만나고 싶다. <laughs> 이런 말씀을 하고 계세요.
<laughs>
네.
이미 만나시고 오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그 여러 그 글 내용이 맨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나는 고전을 펴놓고 옛 어른들의 삶과 말씀을 찾기 위해 눈을 쟁기 삼아 책 속 일항을 뒤엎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계세요.
책 속 일항을 뒤엎고 있다고요.
네, 네, 네.
너무 멋진 표현이십니다.
우리 많이 읽어야 돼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앞에 소개해 주실 때 또 교육 이론서도 내놓으셨는데 문학의 이해와 수필의 길이라는 책이라고 소개를 해주셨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우리 조미애 시인님의 그 소개를 들으니까 한 편 한 편이 다 이렇게 문학적인 지침이 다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많은 글에서 어떻게 글을 써야 되고 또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가.
네.
마치 김경희 수필가의 삶과 그분의 평소에 어떤 그 사고의 세계, 문학과 관련된 철학적인 철학의 세계, 이러한 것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작가의 말로 다시 회귀하자면 그 말이 다 이해되는 그런 한 편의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도 그 연륜과 작가로서의 경륜이 묻어나는 좋은 책 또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끝으로 좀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지요?
아까 이제 우리 김 PD님께서 어떻게 글을 써야 되는가 하면서 그 언론 직필의 언론 자세를 말씀을 우리도 <laughs> 다시 생각하게 했잖아요.
네. 내 이름이 부신이라. 네.
예, 최근에 이제 언론의 지면도 많이 늘고 또 방송의 지면도 많이 늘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그 어떤 선별한다고 할까, 감별한다고 할까, 아니면 팩트를 팩트풀리스라고 하는 최근에 나온 책이 있었죠.
네.
팩트에 대해서 많이들 우리 독자들이 그리고 시민들이 국민들이 정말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글을 쓰는 많은 분들이 정말 진실을 사실을 입각한 또 글을 쓰는 많은 분들이 증거에 입각한 그러한 글을 써주시기를 그러면서도 감성을 잃지 않는 그러한 글을 갑자기 너무 <laughs> 많은 걸 요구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네.
네. 참 어렵네요. <laughs> 네. 참 글을 쓴다고 하시는 분들은 다 정말 마음에 담아두고 두고두고 이렇게 교훈 삼고 지침으로 삼아야 할 그런 말씀이 아닌가 싶어요.
네, 고전 많이 읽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다독, 다작, 다상량의 <laughs> 또 진리를 다시 한번 여기서 확인하게 됩니다.
<laughs> 그럼요. 네네. 많이 읽지 않으면 절대 좋은 글 쓰기 어려워요.
네, 맞습니다.
네.
수필의 신을 만나기 위해서 또 이렇게 김경희 산문집을 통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오늘 조미애 시인과 함께하는 금요일엔 책이 좋아 지역작가 신간소개 김경희 산문집 당신이 빛나 보일 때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해 주신 표현문학회장 조미애 시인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